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이십오 장 찬송합니다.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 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아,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아멘. 그 바울의 그 자기 변호, 첫 번째 자기 변호가 유대인들의 그 소동 때문에 끝을 내지 못하고 중단되고 맙니다. 우리 그 봐왔던 대로 지금 그 바울의 얘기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나도 당신들과 똑같았다. 똑같은 입장이었고 똑같이 행동했고 똑같이 생각했다. 너희들이 잘 알고 있지 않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찾아오셔서 복음을 알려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의 죽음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인류를 구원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가 하는 것을 알려주시며 그 하나님께서 내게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셨다. 나는 너희들이 믿는 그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 이 말을 듣다가 저들이 더 이상은 참지 못하겠다 하고 바울에게 그 바울을 죽이자, 이런 놈은 세상에서 없애버려야 한다라고 하고 라면서 저들의 그 감정이 폭발해버리죠. 어, 바울의 얘기는 자신들이 듣기에는 자신들의, 자신들에게는 어떻게 들리냐면 너희들 잘못됐다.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민족적 우월감과 아, 그 너희들이 그 이방인들을 비난하고 그 위에서 아, 너희들이 그 알맹이는 내용은 잃어버리고 껍데기만 가지고 있다. 그것으로 너희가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지만 아, 너희 잘못했다. 그 얘기로 들리는 것이죠. 그래서 저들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들의 정체성을 부정하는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저, 저들의 그 근간이었던 나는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게 조건이 돼서 아, 그게 자시, 자기 구원이 돼버린 이 사람들에게 바울의 이야기는 자신들을 몽땅 부정하는 말로밖에 들리지 않았던 것이죠. 아, 우리는 여기서 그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그 내용을 잃어버리고 우리 신앙의 대상은 우리의 그 유일한 기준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그 하나님은 놓쳐버리고 그 하나님은 빠져버리고 형식만 남고 어, 저들의 관습만 남고 저들의 우월감만 남는, 말하자면 저들이, 저들이 갖고 있는 신앙이 그저 종교가 돼버려서 그것이 자신들의 명분이 돼버릴 때 얼마나 사람들이 편협하고 어, 자기 우월감에 빠지며 상대들을 비난하는 걸 쉽게 하는가 하는 것을 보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얼마나 폭력적으로 변하든가 하는 것을 확인했죠. 그래서 우리가 그 세상에, 어, 세상으로부터 받는 어떤 어려움이나 그 고통이 물론 교회 안에 성도된 우리에게 찾아오지만 정말 중요한 도전들, 우리의 근간을 흔들어 버리는 도전은 어디서 오냐면 아, 교회 안에서 옵니다. 교회 안에 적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 교회의 적은 교회다 이런 말을 한 거예요. 목사의 적은 누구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그 목사의 적은 목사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 지금 기독교 신앙과 근간을 흔드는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다 목사들입니다. 아, 우리 그 이런 부분에서 우리, 우리 지금 교회가, 교회들이 그리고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성도들이 지금 유대인들처럼 그 안에 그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교회가 명분이 되고 교회가 도구가 돼서 자신들이 의도하고 목적하는 뜻을 이루기 위한 수단화시키기 시작하면 교회는 폭력적이 됩니다. 그 교회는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해요. 그 하나님은 없고 자기 주장과 자기 목적만 남죠. 그리고 명분은 어디다 갖다 대요? 그걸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단 말입니다. 이걸 우리는 역사 속에서도 숱하게 봐왔던 교회의 실패와 잘못들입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안 돼요. 아, 교회는 어떤 정치적 명분이나 뭐 사회의 무슨 구원이나 세상의 정의를 실현시키는 그런, 그런 도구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런 기능들이 부분적으로 있죠. 그러나 그것은 목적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법과 진리와 구원의 복음이 나타낸 어떤 결과로서 그런 것들이 부분적으로 존재하지만 그것이 목적은 아니다 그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는 하나님의 구원이 선포되며 예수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모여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교회이지. 다시 말해서 교회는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하는 이 구원의 그 방주, 그 공동체가 교회이지, 교회가 무슨 자선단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구호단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구호하고 자선하고 하는 일이 교회 안에 한 기능으로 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교회의 본질적 기능이 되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이 말씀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본질이 바뀌는 것을 우리가 숱하게 보는 거예요. 교회가 본래의 기능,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곳으로서의 그 본질을 잃어버리고 교회가 사유화되고 교회가 어떤 정치적 이념이나 목표나 개인적인 어떤 명분을 위해서 교회가 사용되고 도구가 되면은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할 때 지금 유대인들이 보이고 있는 것처럼 무엇으로 나타나더냐? 늘 보면 교회는요, 그때 늘 우월감 속에 위치하고 상대에 대해서 비난하는 자의 자리로 가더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 방법은 폭력적이 되더란 말이에요. 왜 저들이 저렇게 하니 우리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 그건, 그건 그 자기 명분이고 자기 논리일 뿐입니다. 교회는 절대로 폭력이 들어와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공포가 들어오면 안 돼요. 어떻게 됐든 세상에서 어떤 자이든 간에 교회 안으로 들어오면 보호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품지 못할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여야지. 교회가 지금 유대인들처럼 하나님이 빠지면 자기 명분과 껍데기만 남으면 교회는 그 순간부터 교회가 아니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이런 싸움들을 해요. 이런 싸움들. 그래서 사실 세상에서 목소리를 내고 세상에서 어, 그 부각되는 교회들, 아, 복음으로 부각되는 교회가 아니라 뉴스에, 뉴스에 회부되고 세상의 언론에 이렇게 노출되는 교회들은 대부분 그런 교회들입니다.
그, 그렇게 목사들이 그렇게 그 회자돼서는 안 됩니다. 정치적으로 그 이름이 그, 그, 그 들먹이고 하면 안 됩니다. 이름 없는 자처럼 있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그걸 오늘 우리는 유대인들의 이 폭력성 앞에 저를 죽여버리자고 어디까지 갑니까? 보세요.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이십이 절에 소리 질러 소리를 지릅니다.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저들을, 즉 바울을 죽이자, 살인을 하자고 하면서 아무런 거리낌도 없어요. 이 저를 죽이자, 살려둘 자가 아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을 지금 내뱉고 있습니까? 그러면서 저들이 무리가 돼서 거리낌 없이 이 일을 행동하더란 말입니다. 아, 그러면서 그, 그 다음의 표현이 뭐예요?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렸다. 이 중복적인 삼중의 중복적인 이 행동들을 통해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어요? 얼마나 거칠고 폭력적이며 저들이 얼마나 극한의 감정 상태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죠. 소리를 질러대고 티끌을 하는 먼지가 뿌옇게 일어나며 웃통을 집어던지면서 뭐 하자고요? 죽이자고 이렇게 달려들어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살벌하죠. 이 폭력이요. 이 폭력이요. 이게 우리의 죄인의 본성들이라고요. 우리는 그런 게 없습니까? 있죠. 미워하고, 어, 그 저주하고, 비교하고, 그런 본성들을 우리 모두가 다 가지고 있죠. 그러나 우리에게 있는 믿음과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본성으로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어, 바울이 갈라디아 이 장에 고백했던 거죠. 내가 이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 고백으로 가죠. 우리는 이렇게 삽니다. 그러나 그 안에 예수가 없는, 하나님 없는 인생은 이렇게 포악해진다니까요. 뭘 가지고 이렇게 포악해져요? 그게 명분이었다니까요. 자신들이 생각과 자신들의, 자신들이 쌓아, 쌓아놓은 자신들의 성벽 말입니다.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가치관과 그 인생관과 목적과 방향과 지식, 그것이 명분이 돼서 결론인 바울 죽이자 이렇게 가더란 말입니다. 그리고 그 폭력성이 얼마나 거칠게 나오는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니까요. 그래진다니까요.
교회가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 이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됐는지 우리 잘 알잖아요. 뭐 어디 멀리 갈 것도 없고 우리 겪어왔던 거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이게 분란이 돼서 서로 싸우고 감정이 틀어져 가지고 교회 안에 손찌검을 하고 주먹질을 하고 하는 교회들이 실제로 있고 우리가 겪어보지 않았어요? 멀리 있지도 않죠. 이런 일들이 생긴단 말입니다. 뭐가 없으면요? 하나님 없으면요. 하나님이 없으면, 내 신앙이 무엇인가를 잃어버리면 우리가 이렇게 폭력적이 된다고요. 세상에, 세상으로까지 갈 것도 없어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된다고요. 서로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옳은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옳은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놓치고 옳은 것만 붙잡고 있으면요, 그게 어디로 가더라고요? 그게 자기 명분이 돼서 그걸로 폭력을 저지른단 말이에요. 그걸 신앙이라고 포장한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약점들이에요. 옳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놓치면 안 돼요. 내 옳은 것이, 나의 옳음이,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것이 사랑으로 나타나고 사랑으로 표현되느냐? 그렇지 않다고 하면 내가 옳은 것 아니에요. 그건 옳은 것 아니에요. 그 폭력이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늘, 늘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놓치면 안 돼요. 그게 지금 유대인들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요, 어, 저들에 대해서 어떤 저항이 없죠. 맞서 싸우지 않죠. 어, 그 저들의 공격과 그 저들이 그 가하는 그 폭력의 린치 앞에 무방비로 서 있죠. 어, 그냥 맞는 거예요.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라고요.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는 거는 이 자리예요. 받아들여라. 받아들여라. 아, 그렇게 하거든 그거 받아들여라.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들라. 그거 얼마나 수치스러워요. 여러분, 뺨을 맞는 행동은요, 그건 아파서 힘든 게 아니에요. 맞아서 아파서 그, 그게 불쾌한 게 아니에요. 너 이렇게 아프게 때려. 뺨 맞은 게 그게 수치인가요? 아니에요. 뺨 맞는 거는요, 아프게 맞아서가 아니라요, 수치예요. 툭 건드려도 상대방의 손이 내 뺨을 친다는 것은 그건 아주 모욕입니다.
그걸 견딜 수 있냐 이거죠. 우리 못 견디죠. 그걸 견딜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평생에 그런 경험들을 도대체 우리가 몇 번이나 해볼 수 있는 경험이에요. 뺨을 맞는 경험이. 그런 경험들 해보셨어요? 만약에 해봤다고 해도 한두 번이지. 그렇죠. 그게 평생에 잊혀집니까? 잊혀지지 않는 모멸감으로 남죠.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왼뺨도 돌려대라고요. 이게 십자가예요. 그 이거 이건 안 되는 거라고요. 그 모멸감을 그 참아낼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우리가 바보가 아니고 감정이 없는 사람이라면 모를까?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감수하고 그걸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못 넘어가지요. 못 넘어가지요. 그런데 왼뺨도 돌려대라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그 자리는. 그건 신앙의 자리인 거예요. 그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고요. 옳고 그름 법으로 가면요. 네가 나 한 대 때렸어? 눈에는 눈으로. 이게 그 법 아닙니까? 네가 나 때렸어? 그럼 나도 너 한 대 때려야겠어. 이게 법에서 법으로 가는 거예요. 옳음으로밖에 상대할 줄 모르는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새로운 율법을 주시는 거죠. 그건 사랑의 법이다 그러시는 거예요. 율법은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정신을 주시는 거예요. 나빠지지 않고 악화되지 않게 하기 위한 최소한의 방편으로 주시는 거예요. 그 너 한 대 맞았다고 그, 그 분노감에 그 모욕감에 상대의 다리를 분질러뜨리고 그것까지 하면 안 된다. 그게 법인 거예요. 그게 율법인 거예요. 그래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하는 율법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에 대해서 네가 받은 것 이상으로 하면 안 된다. 그건 법이라고요. 그냥 법. 그러나 그 법을 주신 것은 꼭 그렇게 갚으라고 하는 게 의도가 아니라 하나를 받았는데 열 개로 보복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이에는 이고 눈에는 눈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겨우 그 정도요. 내가 한 대 맞았으니 한 대 돌려주는 것, 옳은 것 지킨 것으로 난 잘했다고 그 정도밖에 안 되더란 말이죠. 그걸 예수께서 오셔서 뒤집어 버리신 거예요. 율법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하시죠. 뭐라고요? 십자가로 답하신 거예요. 십자가로. 내가 죽는 이유다. 내가 죽는 이유다. 법으로 하지 않으시고 십자가로 답하시죠. 그게 뭐예요? 사랑해서 죽는다. 이걸로 대답하신 거예요. 옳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옳은 것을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 옳은 것이 옳은 것이 되지 않는 거예요.
옳은 것으로 법으로만 했다면 예수님을 죽인 자들을 다 죽여야 맞죠. 그러나 그것으로 하지 않으신 거예요. 당신을 죽인 자들을 위하여, 당신을 죽이는 자들을 위하여 예수님이 대신 죽으시고 당신을 죽인 자들을 살리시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거예요. 법으로 하지 않고 뭘로요? 사랑으로요. 사랑으로 하신 거예요. 그게 십자가라고요. 그걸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참된 신앙과 예수로 사는, 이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하는 예수로 사는 신앙인의 모습과 종교인이라고 스스로 외치면서 스스로 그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스스로 구원받았다고 외치면서 그것이 자기 자랑이 되고 자기 옳음이 되고 상대를 비난하고 정죄하고 그것이 명분이 돼서 폭력을 행사하는 하나님 없는 저들과 저들이 가하는 폭력 앞에서 지금 말없이 그 폭력을 받아들이는 이제, 이제 과거의 저들과 같았지만 부활의 예수를 만나 이제 나는 예수로 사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바울의 모습이 이렇게 대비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르짖고 있지만 하나님 없는 자들과 이제 하나님으로 사는 바울의 다른 점이요. 이게 신앙의 자리다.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는요, 나의 옳음을 증명하는 자리로서가 아니라, 그저 명분을 삼기 위한 자리가 아니라, 내가 맞지? 내가 잘하고 있는 거지? 네가 잘못된 거야. 그런 마음을 확인하는 자리가 아니라, 이 자리는 어떤 자리나? 주님, 그렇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주님의 십자가 없이는 저는 도리가 없는 인생입니다. 저를 구원하시고 저를 위하여 죽으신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제 저도 그 십자가가 나의 인생이 되어서 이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그것이 십자가가 나를 증언하고 십자가가 나를 일으키고 그 십자가가 나를 살게 하는 그 인생 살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그래서 나는 억울할 게 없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나는 어떤 것도 감사할 뿐이고 어떤 것도 믿음으로 감수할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셨음을 감사합니다. 이 믿음으로 살게 해주세요. 이 자리로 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바울의 자리인 겁니다.
이 신앙으로 살아보시죠. 승리하세요. 이겨내세요. 한번 살아보세요. 그때 믿음이 주는 그 위대함과 하나님의 자녀된 그 인생이 얼마나 고귀한지 대단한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요. 자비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허락하신 주님의 뜻과 그 거룩하신 은총을 깨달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신앙이 그저 껍데기가 되고 명분만 되고 나의 옳음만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지, 내 안에 그리스도로 살고 있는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서 내가 생각하는 것, 행동하는 것, 살아가는 것 모두가 다 주님의 그 사랑으로 하고 있는지, 그 자리에서 우리 인생을 늘 확인하는 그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인생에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여 믿음이 주는 그 위대함과 그 대단한 인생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못 이길 것이 없고 감당하지 못할 것이 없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사는 인생이 얼마나 위대한가를 늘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과 특별히 병상에서 주의 은혜를 구하는 주의 사랑하는 딸들에게 하나님께서 치료와 긍휼과 은혜를 나타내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